오늘부터는 이제 여러분들 페인트 칠합니다. 아시겠죠? 지금 우리가 시험장에 가면 잘 보세요. 시험장에 가면 여러분들이 수성과 유성을 구분할 줄 알아야 돼요.
응.
자, 파란색 통으로 된 건 대부분 다 그냥 파란색 통은 무조건 수성이에요.
응.
그리고 아무것도 없는 게 있어요. 노로 페인트 같은 경우. 여기는 수성인지 한번 확인하세요.
응.
그냥 마음대로 쓰지 마세요. 그리고 시험장에 가면, 자, 선생님이 따놓을게요. 파란색. 파란색은 파란색 스푼만 쓰는 거야. 아시겠죠?
매일 색깔 빨간색.
섞이면 안 됩니다.
이건 검정. 채색하고 싶어.
오늘부터 페인트니까 여러분들 무조건 앞치마 하셔야 돼요. 자, 황색.
응. 개나리색. 따놓고 해야지. 이게 좀 시간 같은
자, 웃지 마세요.
오.
황색이죠? 자, 대다.
이게 뭐야? 파란색 그
자, 좀 따시고.
네.
자, 바인더 따시고. 자, 잘 들어보세요. 이거는 선생님이 만들어 놓은 거예요. 언제 필요하냐? 종이컵을 여기다가 꼽는 겁니다. 자, 선생님이 오늘 바로 색깔 조사하는 거 얘기를 해드릴게요. 자, 여러분들이 시험장에 가게 되면 종이컵은 무조건 자기가 가져와야 돼요. 여기 주는 거 없습니다. 나무 젓가락 정도는 이제 비치되어 있을 거라 생각하는데 우리 학교는 그래요. 하지만 다른 데 가면 나무 젓가락은 무조건 가지고 오셔야 됩니다. 종이컵하고. 자, 그러면 지금 이제 이 팔레트로 가지고 그라데이션. 오늘은 수업은 이 흰색하고 흰색을 베이스로 한 거, 검은색 한 방울 몇 방울 해서 그라데이션 색깔이 몇 가지 나와야 돼요. 흰색과 검은색, 그 안에 네 가지 그라데이션 색깔이 나와야 돼요. 그러면 총 6개가 필요하죠. 맞죠? 그 다음에 한 개는 뭐예요? 바인더. 한 개는 바탕 색깔. 다 쓰고 버리고. 아시겠죠? 자, 바인더 한번 줘보세요.
아이고, 못 따고.
네. 자, 일시 정지.
처음엔 하지.
자, 지금 보시면 바인더라고 있죠. 적혀 있습니다. 그리고 왠지 통 같아요. 그죠? 이 바인더의 역할이 뭐냐면, 자, 바인더가 적혀있죠? 바인더의 역할이 뭐냐면 수성에 대한 페인트 위에 자, 빨간색. 수성을 작업하기 전에 미리 본드를 발라놓는다 생각하세요. 그러면 잘 칠해져요. 기초 작업. 자, 바인더죠. 딱 색깔이 보이죠? 지금 검은색이 하나 없습니다.
빨리 좀
왜? 수성 검은색이 그라데이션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조색을 어떻게 하냐? 흰색, 파란색, 노란색 또는 흰색, 흰색이 베이스가 되겠죠? 흰색이랑 나머지 칼라 두 개. 그걸 가지고 조합을 하는 겁니다. 자, 바인더 가져갔을 때 어떻게 뜨는지 보세요.
응.
한 스푼, 두 스푼, 세 스푼, 네 스푼, 다섯 스푼. 그 다음에 물 조금 넣습니다.
한 숟갈.
자, 그 다음에 젓가락 많죠? 바인더는 몇 스푼 넣었어요?
5스푼.
그냥 적당하게 종이컵 반. 그 이유도 또 설명할게요. 됐죠?
응.
하고 옆에 쓰레기통 그냥 바로 버리면 됩니다.
나무젓가락으로.
이거는 아시겠죠? 자, 바인더 세팅했습니다. 자, 이쪽으로 한번 와세요. 자, 뒤로 이쪽으로 오세요. 자, 시험지 보시면 현재 어제 쌤이 이걸 칠한 겁니다. 그렇죠? 자, 칠한 겁니다. 뜯을 때 어떻게 뜯으랬죠?
밑으로
자,
바로 안 떨어져.
이렇게. 일단 쌤이 지금 뜯을게요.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뜯었다 칩시다. 자,
저기
이거는 어제 이불로 쌤이 뜯은 자리를 이불로 제대로 안 붙였을 때 이런 현상이 발견됩니다.
테이프 뜯어.
안 됩니다. 자, 이제 우리가 어제 문제지 한번 보시면은 몇 형이라고 했죠? 1형이라고 했습니다. 그쵸? 그러면 이 간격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제 바로 사포를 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아니 된다.
절대 안 됩니다. 먼저 선부터 걷습니다.
선을 그은 다음에.
우리가 네, 맞습니다. 보시면 지금 현재 우리가 1년을 했습니다. 그러면 나는 60, 바는 마바 70, 60. 자, 여기서 60이죠? 자, 60 체크하겠습니다. 60, 60. 점만 찍습니다. 잘 찍히시죠? 자, 이 상태에서 자, 선 끊는 방법 또 가르쳐 드릴게요. 60, 60 맞죠? 여기는 70이랬죠? 70에 맞춰서 선을 끄세요. 그냥. 이제 연하게 꺼도 됩니다. 70, 70. 됐죠? 그 다음에 여러분들 이런 삼각자가 있으면 좋습니다. 됐죠? 됐죠? 1번, 2번입니다. 이렇게 한 상태에서 사포 두 번째 이거를 접습니다. 자, 얼만큼 가냐? 원래 퍼티 위에 사포를 하는 이유가 면을 고르기 위한 거야. 그래서 여기에 여러분들 지금 보기 편하게 합니다. 꼭 이렇게 안 맞춰도 돼요. 그냥 적당하게. 그 다음에 이렇게. 자, 이런 방법이 있고요. 일시정지. 자, 이런 방법이 있고 선생님은 이걸 원합니다. 각자를 가져와세요. 하나 가져와서 이렇게 싸세요. 정말 편해요. 왜? 이렇게 하면 모서리가 딱 하기 편해요. 이렇게 힘도 들어가고. 자, 어떻게? 그냥 딱 맞춰서. 지금은 여기서 촬영 때문에 하지만 이걸 어디서 해야 될까요? 나가서 해야 됩니다. 먼저 음악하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는 끝났습니다. 그 다음에 또 돌리세요. 자, 선생님 지금 손을 어떻게 잡는지 한번 보세요. 무조건 뒷면에다 잡습니다. 자, 여기 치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되는 순간 찰칵. 집에 가세요. 자, 박제. 자,
밖에 나가서
밖에 나가야 되겠죠, 여러분들?
네.
예. 지금은 따뜻합니다, 여러분들.
시험지에도 적혀 있습니다. 사포는 어디서? 밖에서 연마하세요. 자, 이제 이거 맞죠? 여기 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됩니다. 됐죠? 또 이런데 모서리 죽일 필요가 있다 없다? 자, 이렇게 많이 하면은 욕봐요. 싹싹 하나 돼. 네. 자, 주목. 자, 갈아보세요. 정말 많이 나오죠? 그래서 여기 안에서 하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자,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바인더. 바인더. 자, 설명할게요. 연마 다 했습니다. 맞죠? 네, 보이죠? 자, 연마 보이죠? 연마 다 했죠? 그 다음에 선을 다 껐죠? 가로로 하세요. 네. 선을 다 껐죠? 제일 먼저. 그 다음에 퍼티 다 했죠? 그 다음에 이걸 원래 떼면 안 돼요, 지금은 사실은 너희들. 그 다음에 퍼티하고 마르고 나면 선을 긋고 이 선 안에만 사포를 쳤습니다. 맞죠? 한 만져보면 달라요. 부드러워하고 이 상태에서 이제 바인더가 들어갑니다. 예, 다르죠? 자, 바인더 하는 방법. 넓게 하세요. 그리고 요령입니다. 붓은 여기서 첨벙첨벙 하지 마세요. 떨어집니다. 밖에서 자, 충분히 담궜다가 이걸 붓을 털어준다는 개념이에요. 했다가 이렇게. 그래야지 가는 도중에 고물 안 나요. 만약에 이렇게 하면 질질 흐르겠죠. 이걸 털어줍니다. 그리고 제발 따라가지 마세요. 놓으세요. 어디? 팔레트. 팔레트에다 꽂아 놓으세요. 그러고 난 다음에 제일 먼저 여기를 하세요. 테두리만.
수업 틀렸다.
작.
틀렸죠? 여기에 하면 안 되죠? 맞죠?
예.
사포 치고 나면 선을 꺼야 됩니다. 네. 선생님도 사람이다 보니까 조금 이해해 주세요. 자, 네. 이러면서 구독자가 올라가겠죠. 저 사람도 사람이구나. 자, 실수 한번 보겠습니다. 이제, 자, 여기는 연마, 퍼티, 퍼티 위에 연마 있어요. 그 다음에, 자, 75, 65. 자, 75, 75. 또 긴장했습니다. 예, 65. 살다 보면 여러분들 시험 때는 그렇게 하지 마세요. 65. 맞죠?
금방처럼 저렇게 되면 집에 바로 가는 겁니까?
바로 집에 가셔야죠.
아.
예, 그냥 갑니다. 근데 여러분들 안 하니까, 아, 큰일 났다. 그냥 하세요, 그냥. 운 좋으면 사는 거고, 아닌데, 근데 100% 졌습니다. 자, 65. 예, 못 보지 안 됩니다. 다 압니다. 티가 나잖아요. 여기서 잘못했다. 덧칠하면 안 돼요. 그냥 인정하세요. 그래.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하세요. 그러면 그분들도, 예, 모르겠어요. 내가 감독이라면 집에 가라 합니다. 어쩔 수 없는 거예요. 자, 선. 이제 다 껐습니다. 삼각자. 그 다음에 65, 55. 65, 65, 55, 55, 55. 선생님 일부러 했어요. 이렇게 하면 떨어진다고. 아시겠죠? 자, 야, 근데 선생님도 실수하는데 너희들 다 실수한다. 100% 실수한다. 이렇게 넉넉하면 게임 끝나는 거야. 자, 선 껐죠? 그 다음에 여기. 자, 여기 3등분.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자, 선 275입니다. 3. 여러분들 대가리 믿지 마세요. 3, 97, 92, 91.5. 그러면 91, 182. 똑같이 위아래.
91, 182. 아, 그런데 치수가 똑같지 않아요. 나중에 시험지 나왔을 때는 진짜 한번 재보세요. 자, 여기는 얼마일까요? 395. 암산하지 마세요. 132. 자, 끝에 132, 264. 똑같이. 자, 132, 264. 선 끊는 방법. 그냥 편하게 끄세요. 이것도 안 되는 사람이 있습니다. 자, 여기도 돼요. 여기도 돼요. 여기까지 문제 없어요. 여기까지 문제가 없습니다. 여기까지는 전혀 문제가 없는데 이런 친구도 있습니다. 저 모서리 어떻게 끊냐고. 예. 딱 바라보세요. 자세 보면 끝선이 보입니다. 그래서 이거 끄세요. 그냥 끝. 그 다음에 자 세워서 끝에 봐. 살짝. 됐죠? 됐죠? 자, 이 상태에서 바인더. 자, 다시 바탕 연마 퍼티만 발랐죠. 퍼티 위에 사포 쳤죠. 여기에 바인더입니다. 자, 보세요. 붓은 밖에서 여기죠. 예. 본드 같죠? 선생님 왼손 어디 있어요? 밖에 있죠? 그리고 이질하지 마세요. 손 떨립니다. 그냥 옆으로 하세요. 편안하게. 편안하게. 퍼펙트하죠? 끝서부터 먼저 하세요. 됐죠? 그 다음에 안에 철퍽철퍽 그냥 바르세요.
음.
자, 어떤 느낌이 나요? 본드와 느낌이 오죠? 각재에는 바르지 않습니다. 왜? 바인더는 수성 부분만. 이면 다 바르고 이면 이 부분 한번 발라보겠습니다. 이제 넉넉하게 뿌리세요. 하고 밖에 내놓을게요.
자, 결대로 정리했죠? 끝났죠? 여기는 이제 그냥 면만 하면 되니까 이걸로 철벅철벅 많이 발랐습니다. 자, 절대 각지에는 안 묻도록, 묻어도 그런갑다 생각하고 최대한 묻히지 마세요. 결대로. 이거는 붓질을, 결을 살리는 겁니다. 끝났죠? 여러분들 끝났죠? 그러면 어떻게? 붓 빨아 쓰세요. 수성이니까 물로 깨끗이 빨고, 이거는 수성 버리는 통에다 버리고 종이컵은 또 버립니다. 재탕 안 씁니다. 바인더는 여기까지입니다. 아시겠죠? 그 다음에 바인더가 마를 동안에 어떻게 해야 될까? 붓 빨고, 글씨 다 했죠? 붓 빨고 가서 여기서 주어진 색깔을, 그라데이션 색깔과 이 색을 만듭니다. 아시겠죠? 자, 여기까지 퍼티 위에 연마 선 긋고 바인더 작업 여기까지였습니다. 이상입니다.